후안 아리아스는 내가 믿지 않는 하느님이라는 책에서 하늘 높은 곳에만 계시는 하느님이라면 나는 그런 하느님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함께 울고 웃으며 인간의 삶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원한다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이웃과 함께 삶을 나누지 않는 믿음은 옳은 믿음이 아니라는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야고보 사도는 실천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최후의 심판에서 지옥의 형벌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사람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웃의 가장 작은 이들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자기 구원만을 위한 믿음, 이웃의 불안과 아픔을 외면하는 믿음은 거짓 믿음입니다. 세상의 평화를 가져다 주지 못하고 구원의 조바심만 일으키는 믿음은 악에서 온 것입니다. 요한 묵시록의 구원받는 십사만 사천 명은 둘, 넷, 여섯, 여덟, 열 손가락으로 헤아린 숫자가 아닙니다. 묵시는 글자 그대로 묵시, 은근히 보여줍니다. 묵시는 명시가 아니라 암시입니다. 밝은 데서 대놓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데서 은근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숫자의 은유와 상징들을 아는 사람만 알아듣습니다. 이스라엘의 완전수는 삼, 칠, 십이로 나타납니다. 육은 불완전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불완전이 세 번 겹치는 육육육은 결핍의 완전 상태, 그래서 악의 숫자를 표시합니다. 반면에 십이는 가득 찼다, 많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부족은 열두 지파, 제자는 열두 제자, 일 년은 열두 달, 연필 one dozen은 열두 자루입니다. 이러한 완전수 십이 곱하기 완전수 십이 곱하기 많다는 의미의 천을 곱하면 십사만 사천이 됩니다. 결국 십사만 사천 명은 구원받을 숫자가 많고도 많아요. 기뻐하세요. 그리고 힘내세요. 라는 축하와 격려의 뜻입니다. 손으로 일일이 세어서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고 하거나 구원의 좁은 문 운운하며 사람들을 조바심나게 하는 믿음은 거짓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강요하는 하느님이라면 저도 그러한 하느님은 믿지 않겠습니다. 제가 믿는 하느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하느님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예수님의 사랑은 이웃 사랑으로 실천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외롭고 괴롭고 불안하고 두려운 세상의 가난한 가슴들을 당신의 품으로 감싸셨습니다. 향 싼 종이에서 향내나고 생선 싼 종이에서 비린내 나듯 세상을 품은 당신의 가슴도 세상과 닮아 있었습니다. 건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함께 검어지고 건주자적, 붉은 것을 가까이 하면 함께 붉어지는 이치와 같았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내 마음이 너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그렇게 세상을 품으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켜라. 누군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처럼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 알텔 크리스투스가 되어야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받은 카톡 메시지는 또 하나의 그리스도, 작은 예수의 삶을 보여주었습니다. 폴이라고 하는 한 회사원이 뉴욕에서 중요한 회의를 마치고 자기 팀 동료와 함께 공항으로 가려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금요일 저녁 너무도 붐비는 시간이어서 택시를 잡는 것이 거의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기적적으로 빈 택시 하나가 그들에게 다가오고 동료들은 쏜살같이 달려가서 택시를 잡아 탔습니다.
너무 급히 달려가다가 길가 노점상의 야채와 과일 박스를 넘어뜨려 야채와 과일이 바닥에 뒹굴게 되었습니다. 동료를 뒤따르던 폴은 노점상 앞에서 멈추어 섰습니다. 동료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빨리 타라고! 빨리 안 타면 비행기 놓친다고! 그러나 폴은 동료들에게 먼저 가라 손짓하고 노점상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가만히 보니 할머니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자였습니다. 지나가던 행인들도 바닥의 야채와 과일을 피해 자신의 길들을 가고 있었습니다. 주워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울고만 있었습니다. 폴은 바닥에 흩어진 과일과 채소를 하나씩 주워서 제자리에 두고 정돈까지 마쳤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꺼내 돈을 할머니 손에 쥐어주면서 할머니, 이 돈이면 망가진 과일이나 채소를 다시 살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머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Are you Jesus? 당신이 예수님이세요? 이 말을 듣고 당황한 폴은 I am not Jesus. Never. 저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절대로 라고 말했습니다. 시각장애인 할머니가 계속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까 노점 가판대가 넘어지고 과일과 야채가 땅에 떨어질 때 제가 도움을 요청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Jesus, please come help me. 예수님 나에게 오셔서 제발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랬는데 기도의 응답처럼 당신이 와서 나를 도와주었으니까 You must be Jesus. 당신이 예수님임이 틀림없습니다. 폴은 그 할머니에게 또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 알텔 크리스투스였던 것이었습니다. 교구의 어느 신부님으로부터 오예 운동, 즉 오늘 예수 되기 운동을 제안받았습니다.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모으고 중지, 약지, 소지를 펴고 오케이 표시하며 서로 오예 하며 인사하는 것입니다. 은근히 중독성 있습니다. 오예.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모으고 나머지 세 손가락을 펴들고 이렇게 기도드립니다. 주님, 폴처럼 비행기를 놓치는 어리석음과 손해를 저도 기꺼이 선택하게 하소서. 저 자신의 이익을 청하기보다 하느님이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먼저 실천하게 하소서. 촛불처럼 자신을 태우고 소금처럼 자신을 녹이는 제이의 그리스도로 살게 하소서.
바이러스 하나에 흔들리는 약한 인간임을 깨우치게 하시고 확산 방지를 위한 세상의 요청에 기꺼이 응답하게 하소서. 개인적 위생과 사회적 거리 유지를 위한 노력에 지치지 않는 힘을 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주님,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아멘.